지훈아, 승관아 언제 와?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 지훈아, 승관아
언제 와?
네, 외치도록
하는 거예요, 같이.
하나, 둘,
둘, 셋. 지훈아, 승관아 언제 와?
뚜,
아, 아, 뭐야?
아,
너가 왜 너다 너 말고.
쟤 지금 저거 노렸다.
들어오려는데 딱 이거 얘기하는 거야.
아, 야, 한비씨 마이크 잡아봐. 둥둥 탁 둥둥둥 탁. 난 호시 마이크 너.
야.
아니야, 그걸 왜 여기서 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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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분의 일, n분의 일, n분의 일, n분의 일.
호시
오케이, 어, n분의 일, n분의 일 한번.
Let's go.
n분의 일로.
예, 지금 하면 되나요?
n분의 일.
Yeah. Chilling on the sofa with my fam. Jonah Maki U F C what I play. 똑바로 봐, you must see what I am. 이 rocket을 꽤 갈것 같아. Sky를 넘어 난 space walking. 계속해요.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Sky를 넘어 난 space walking.
멋있어, 너무 멋있어.
All these haters 날 건드리지 못해. Man in the moon, tell me how's the view. Live voyage down the loon. Ooh, bullet on and 내 쿨을 채워 and shoot it straight into his eye. 구슬 같은 지구를 봐. 그리고 그걸 십칠 분을 봐. 아이 드라워 머리만 대적당히 됐어 제발. 등골 뿌르르 건드려 받은 것도 buzz but babes man's not hot. Sky.
야! 멋있어, 멋있어.
발음이 제발을 제발 이렇게 하네요. 제발.
나 그 부분 너무 좋아요. 아이들아 거기 너무 좋아요.
어, 어,
네.
고마워요.
어, 제발. 어, 어, 어. 짜증난다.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지훈아! 승관아!
언제 와? 진짜 언제 오는 거니?
네. 한 번 더 불러볼까요? 한 번 더?
언제쯤이면 언젠가 한 번쯤은 돌아봐 주겠죠.
어느 세월에.
네. 꿀성대. 야, 꿀성대.
아, 그렇습니다. Honey voice.
버논이가 하나 하려고 했는데 지금 딱 타이밍이 좋았어요.
아, 버논 한번 해봐. 왜 자꾸 빼지 말고.
보여줘요.
아이들아.
아이들아.
버논, 아, 제발.
아니 그거 아니 다, 다 기다리는 거에 대한 어, 노래를 부르길래 갑자기 생각난 게 있었는데.
노래방.
어떤 거예요?
기다리다가 내가 지쳐 미친다.
그 노래 그 노래 아니잖아. 기다리다가 지친다.
어, 승관 오늘 왔어요.
어, 승관아.